우리 그리스도인의 완전이라는 제목으로 말씀 전합니다. 우리 하나님은요, 일을 계획하시고 성취하시기를 기뻐하시는 하나님이십니다. 예레미야서 33장 2절에 말씀하실 때 일을 행하시는 여호와, 그것을 만들어 성취하는 여호와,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그래서 일 만드시는 일을 하나님께서 좋아하세요. 그리고 그 일 중에 가장 중요한 일이고 핵심적인 일은 우리 사도행전 2장 11절에 그리스도인의 입술에서 나온 말이 아니라 그리스도인들이 방언하는 것을 보고 깜짝 놀라가지고 사람들이 달려와서 우리가 난곱방언으로 우리가 어떻게 난곱방언으로 하나님의 큰 일 말함을 듣느냐 이렇게 얘기했을 정도로 하나님의 큰 일, 바로 구원 역사가 하나님의 가장 큰 일인 줄로 믿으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 하나님의 큰 일이 우리에게 전달되었어요. 그러면 우리 가운데 그러면 변화를 일으키는 게 너무도 당연합니다. 우리 안에서 착한 일을 시작하신 이가 그리스도 예수의 날까지, 주님 다시 오시는 그날까지 우리 선한 일, 착한 일을 계속해서 지속해 가십니다. 우리 안에서 하나님께서 일하신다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일하시니까 우리도 변화되어야 됩니다. 우리가 거룩하게 되어야 하는 것이죠. 여러분, 거룩을 사모하시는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한 인생 가운데 가장 중요한 일 중에 하나는 생일이죠. 그래서 생일을 기억하고 매년마다 그 생일을 기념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친구들도 가족들도 불러 모으고 생일 케이크 갖다 놓고 맛있는 음식도 먹고 그래서 생일을 지내지 않습니까? 여러분, 마찬가지로 우리 금생에서는, 이 세상 가운데서는 생일이 중요하지만 금생과 내생을 통틀어서 나의 인생 가운데 가장 중요한 일은 거듭난 일입니다. 그 거듭난 일로 말미암아 우리는 천국의 삶을 이 땅 가운데 누릴 뿐만 아니라 장차 주님께서 허락하시는 그 천국에도 들어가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여러분이 거듭남이 여러분의 삶 가운데 진정한 기쁨과 의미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놋뱀이 들려야 하듯이 인자가 들려야 된다. 인자가 들릴 때 바라보면 나았던 것처럼, 이 놋뱀이 들렸던 거 바라보면 나았던 것처럼 인자가 들린 것을 바라보면, 그러면 그래서 믿음이 들어오면 물과 성령으로 거듭나게 하시는 은혜를 입게 되는 줄로 믿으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여러분, 거듭났어요. 난 거예요. 태어났어요. 난 거기 때문에 난 자는 반드시 성장해야 됩니다. 그것이 우리 하나님께서 우리 말씀 가운데 우리 하나님의 자녀들에게 주신 축복이라고 선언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성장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여러분, 오늘 말씀은요, 오늘 말씀은 이 성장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오늘 말씀에 빌립보서 3장 12절에는 이미 얻었다 함도 아니요 온전히 이루었다 함도 아니라 이렇게 얘기하지만 그 14절 조금만 넘어가면 14절에 푯대를 향하여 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푯대를 향하여 달려간다 그렇게 이야기하는 것이죠. 성장의 목적지, 골대가 있다는 것입니다. 그 마지막 결승점이 있다는 것입니다. 그것이 푯대라는 거예요. 그 푯대를 지나면 무슨 일이 일어납니까?
우리를 불러주신 하나님께서 우리 그 부름의 경주를 다 하고 나면 우리에게 상을 주신다는 거예요. 하나님이 위해서 부르신 부름의 상을 주시니까 그 부름의 상을 위해서 달려가라, 이렇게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이 표대에 대해서 요한 웨슬레는 그리스도인의 완전이라는 표현으로 우리에게 결승골을 제시하고 있는 거예요. Christian perfection, 기독자의 완전, 믿는 자, 신자들의 완전을 우리가 바라보고 소망하고 그리고 달려가야 한다는 것입니다. 요한 웨슬레는 사실은 이 설교를 이제 설교를 하고 나서 그 다음에 표준 설교집에 집어넣기까지 굉장히 시간이 좀 지났어요. 그 가운데서 많은 사람들이 충고합니다. 이 설교 하지 마시라고, 표현을 좀 바꾸시라고 그런 얘기들을 굉장히 많이 했습니다. 왜 그러냐면 성경에서 이 완전이라는 말, 온전이라는 말보다 반감을 주는 단어가 드물다는 거예요. 이것만큼 그렇게 반감을 주는 게 없다는 것입니다. 완전이라는 것은 많은 사람들을 견딜 수 없게 만드는 그런 단어라는 거예요. 그래서 완전함을 설교하는 사람, 완전을 얻을 수 있다고 주장하는 사람들을 사람들은 미워하고 이방인보다 세리보다 더 나쁜 사람이라고 간주하고 비난하기 때문에 그래서 이 설교를 하지 마시기를 바랍니다. 그래야 감리교가 부흥합니다, 성장합니다, 이렇게까지 얘기했다는 거예요. 그런데 요한 웨슬레가 그리스도인의 완전이라는 이 표현을 쓰고 이 설교를 할 수밖에 없었던 이유는 이게 사람들이 그렇게 반대함에도 불구하고 기분을 상하게 함에도 불구하고 이건 하나님의 말씀이니까 결코 포기할 수 없는, 설교하지 않을 수 없는 주제였기 때문에 그래서 그는 하나님의 말씀이어서 이 주제를 선택하고 이 주제에 대해서 끊임없이 인생 가운데 얘기했습니다. 이 그리스도인의 완전을 다른 말로 하면 성결이에요. 성결. 다른 말로 하면 거룩이거든요. 성결과 거룩은 하나님의 백성의 분명한 표지입니다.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부를 때 거룩하라고 부르셨어요. 거룩한 백성으로 부르셨어요. 여러분, 우리 하나님의 백성이 우리를 부를 때 너희들은 병이 없을 거다라고 부르시지 않았고 형통하라, 성공하라고 부르시지 않았어요. 여러분, 형통과 성공과 건강은 거룩한 백성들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복의 그 부산물이에요. 여러분, 그런데 그걸 본진으로 삼으면 안 돼요. 여러분, 본래 가장 큰 축복은, 하나님이 우리를 부르신 가장 큰 축복은 거룩인 줄로 믿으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여러분, 그래서 우리 빌립보서 오늘 본문의 말씀에 연결되어 있는 15절에 그렇게 말씀하십니다. 그러므로 누구든지 우리 온전히 이룬 자들은 이라고 이야기하고 있어요. 여러분, 온전을 사모하시는 여러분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온전한 자로 세상과 하나님 앞에 서시기를 여러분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여러분, 그러나 또한 우리 12절에 그렇게 얘기하죠. 내가 이미 얻었다 함도 아니요 온전히 이루었다 함도 아니다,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그래서 약간 애매하게 지금 사도 바울이 얘기하는 것 같아요. 온전히 이루었다, 그런데 이미 얻었다 함도 아니고 온전히 이루었다 함도 아니다. 왜 자꾸 이렇게 이중적인 표현을 쓰고 있을까요? 이 부분은 우리가 오해하는 부분이 있기 때문에 그래요. 그래서 온전이라고 사람들이 온전이라고 착각하는 것들, 그것들을 성경적인 배경에서, 상식적인 배경에서 제거하고, 그리고 성경이 제시하는 온전이라는 것이 무엇인지 이야기하면서, 다만 거기에 이를 수 있다, 이룰 수 있다, 이르러야 한다. 그런데 이르지 못하는 걸로 인해서 아파하고 괴로워하는 사람이 있잖아요. 그래서 거기에 이르는 삶 자체가 바로 성결이고 거룩이고 온전함을 지향하는 삶이고 온전한 삶이라고 요한 웨슬레가 이야기하고 있다는 것을 전제로 해서 이 말씀을 좀 나누기를 원해요. 여러분, 어떤 부분에서 완전할 수 없는가라는 부분에서 요한 웨슬레는 첫 번째로 지식에서 우리는 완전한 존재가 될 수 없다고 이야기합니다. 여러분, 이 세상에 너무나 많은 지식이 유통되고 있어요. 그래서 이 세상 지식도 우리는 다 알 수 없고요. 그리고 하나님께서 영적인 지식, 우리에게 허락해 주신 영적인 지식, 이 성경 가운데 있는 지식도 우리는 충분히 다 이해하기 어렵습니다. 여러분, 그래서 지식에서의 완전을 하나님이 우리에게 요구하지 않는다는 거예요. 여러분, 그래서 무지해도 우리를 구원해 가는데 전혀 문제 없다는 것입니다. 또 하나 무지로 말미암아 우리는 자주 실수합니다. mistake를 저지르는 존재인데 실수에도 불구하고 우리는 거룩할 수 있다, 온전할 수 있다고 이야기합니다. 여러분, 왜 그렇습니까? 주님도 무지한 부분이 있다고 스스로 인정하셨어요. 그래서 그 마지막 때에 대해서 이야기할 때 예수님께서 얘기하잖아요. 때와 기한은 아들도 모르고 아버지만 아시느니라, 그렇게 얘기하잖아요. 그렇게 예수님께서도 겸손하여서 자기 자신도 모르는 부분이 있다는 것을 제자들에게 이야기하면서 완전한 지식으로 불러주시지 않았고, 우리가 종종 잘못하는 이유 중에 하나는 지식이 불완전해서 잘못하는 일이 일어나잖아요. 그래서 지식의 부족함으로 말미암아 일어난 성서 해석의 잘못됨, 우리 행동의 잘못됨, 그 문제가 일어난다고 해서 우리가 온전한 존재, 완전한 존재가 못 되는 거 아니다. 그런 온전은 하나님이 우리들에게 요구하지도 않는다라고 요한 웨슬레는 먼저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또 하나, 우리 육신의 연약함, 그것을 감안하지 않는 완전함, 그것을 하나님은 요구하지 않고 우리는 그것에 이르를 수 없다, 이렇게 이야기해요.
여러분, 죄는, 근데 이 부분에서 우리 자주 얘기하는 바가 장로교인들이 우리는 연약하니까 죄 짓습니다. 그래서 죄 짓는 게 마치 우리의 연약함에 포함되어 있는 것처럼 여기는데 이 죄를 얘기하는 거 아니라는 것을 먼저 분명하게 얘기합니다. 죄는 죄예요. 근데 연약함이 있어요. 어떤 연약함? 이해력이 약한 사람이 있고 빠른 사람이 있고, 염려가 많은 사람이 있고 염려가 적은 사람이 있잖아요. 잘 염려하지 않는 사람이 있어요. 여러분, 염려가 많은 사람도 연약함 가운데 있는 거고요. 염려 너무 안 하면 무슨 일이 일어납니까? 정말 큰 일이, 미리 염려가 있으면 미리 대비하는데 염려를 둔해서 안 하면 근데 갑자기 일이 덮쳐오는 일이 있잖아요. 그것도 연약함이라는 거예요. 여러분, 상상력이 풍부한 사람이 있어요. 부족한 사람이 있어요. 이것도 인간의 연약함이에요. 이걸로 말미암아서 일에 적극적으로 충실하게 대처하지 못한다, 이런 부분으로 일어나는 문제, 그걸 가지고 저 사람은 성결하지 못해라고 얘기하지 않는다는 것이죠. 또 발음이 우둔하거나 부적절한 언어를 사용하는 것 자체도 이 부분이 그래서 저 말을 했기 때문에 우둔하기 때문에 온전한 사람 아니야, 완전한 사람 아니야, 이렇게 얘기하는 것도 잘못된 말이라는 거예요. 여러분, 모세도 그렇잖아요. 모세도 나는 입이 뻣뻣하고 혀가 둔한 자입니다, 이렇게 얘기했고, 바울도 자기가 가지고 있는 영적인 지식에 비해서 말이 능하지 못하다고 사람들이 지적 많이 했었어요. 그러니까 그런 걸로 아유 완전하지 못하네 이렇게 얘기하면 안 된다는 거예요. 그리고 우리는 유혹받는 존재라는 거예요. 유혹받아가지고 흔들흔들 거릴 수 있어요. 그러면 그거 가지고 저 사람이 그리스도인 성결하지 못해, 거룩하지 못해, 저 사람은 온전한 존재가 아니야 라고 얘기할 수 없다는 거예요. 왜 그렇습니까? 예수님도 사시면서 유혹을 받으셨으니까. 예수님이 사단에게 세 가지 광야에서 시험을 받으셨잖아요. 그리고 사단이 물러갑니다. 여러분, 마치 그것처럼 우리 살아가면서도 탐욕으로부터 유혹으로부터도 마치 유혹받지 않는 것과 같은 사람들이 종종 보여요. 종종 있어요. 그런데 그 제한된 시간, 한시적인 시간 가운데는 그럴 수 있지만 일생 동안 그 유혹에 흔들리지 않는 사람은 없다는 거예요. 예수님의 인생 가운데 유혹이 왔죠. 그리고 사단이 물러갔어요. 그 다음에 사단이 안 온 게 아니에요. 안 온 게 아니란 말이에요. 와가지고 예수님에게 십자가 지지 말라고, 그 저따위 인간들을 위해서 십자가를 질 필요가 있냐고 얘기하는 그 사단의 음성 가운데 예수님도 유혹 받으셨다는 거죠. 우리도 유혹 받을 수 있다는 것이죠. 그 유혹에 흔들리는 시간이 있다고 우리가 온전한 존재가 아니라고 말할 수 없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웨슬레는 무지나 실수나 연약함이나 유혹이 우리 삶 가운데 여전히 있고, 이것에 의해서 우리 삶에 다른 사람들이 보기에 불안정하고 연약해 보이는 부분들이 있다 해서 거룩한 상황이 아니다라고 얘기할 수 없다는 거예요. 그리고 먼저 또 말씀드리고 싶은 건 이 그리스도인의 완전이라는 부분을 생각할 때 이걸 정죄용이나 판단용으로 생각하면 안 된다는 것이죠. 여러분, 이걸 가지고 너는 거룩하지 못해, 너는 성결하지 못해, 너는 온전하지 못해, 그렇게 공격하는 용도로 사용할 것이 아니고, 내가 죄에서 일어나서 거룩을 향한 삶, 그리스도를 닮아가는 삶을 달려가도록 하는데 에너지를 써야 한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그래서 그리스도인의 완전에 대해서 얘기할 때 먼저 요한 웨슬레는 요한 1서 2장 12절에서 14절 말씀을 먼저 끄집어 가지고 얘기를 합니다. 여러분, 그 가운데 무슨 내용이 있냐면 자녀들아, 아이들아, 아비들아, 청년들아, 이런 단어들이 이제 나와요. 그러니까 단계가 있다는 거예요. 단계가. 우리 육체적으로도 성장하잖아요. 성장하는데 아이들에게, 청소년에게 40대, 50대의 원숙함을 기대하고 바랄 수 있겠습니까? 그 성장세를 기대할 수 있겠습니까? 그렇지 않죠. 여러분, 그러나 어린아이가 잘 먹고 밝게 그리고 건강하게 살아가면 그 아이는 그 수준에서 온전한 거예요. 청소년기에도 자라면서 청소년기에 그 질풍노도의 시기 가운데서 공부 열심히 하고 엄마 아빠 말씀 순종 잘하고 교회 다니면 아우 더할 나위 없이 좋지, 그 아이에게 나가서 돈 벌어와 얘기할 수 있는 것이 아니잖아요. 그 청소년에게는 청소년에게 바랄 수 있는 온전함의 정도가 있는 것이죠. 그러면서 우리 이 자녀들에게 대해서 요한 1서에서 요한이 이야기하면서 먼저는 우리 어린아이들에게 바랄 그 성장의 분량이 어느 정도일까 얘기하는 부분을 이야기합니다. 물론 성장의 마지막도 이야기해요. 아이가 청년이 되고 청년이 아비가 되고 아비가 되어서 다 이루었다 하지 말고 끝까지 달려가서 이루어야 될 목적, 우리의 표대는 다름 아니라 그리스도의 장성한 분량이 충만한데요. 그리스도의 어린아이의 모습이 아니라, 예수님도 어린아이의 모습이 있었잖아요. 그때가 성경에 누가복음에 기록되어 있잖아요. 그런 때가 아니라 그리스도의 장성한 분량에 충만한 데까지 자라가야 된다. 거기가 우리의 표대예요, 골대예요, 목적지예요. 그런데 그럼 어린아이에게는 어떤 수준을 기대할 수 있는가? 어떤 수준을 기대할 수 있는가? 요한 웨슬레는 뭐라고 얘기하냐면, 뜻밖에도, 아주 뜻밖에도 뭐라고 얘기하냐면, 자녀들도, 자녀들의 위치에 있는 사람들도, 갓 거듭난 사람들도 죄를 짓지 않는 완전에 나아갈 수 있다라고 주장합니다. 이게 우리를 좀 당황하게 만들어요. 우리는 장로교가 굉장히 많은 그런 한국교회 가운데 자라났고, 그러면서 우리는 연약해서 넘어질 수밖에 없고 실수할 수밖에 없고 죄 지을 수밖에 없는 존재다. 그래서 마치 우리 칼빈주의에서는, 장로교회에서는 그러니까 죄 지을 수 있는 존재니까 아예 목적지를 향해서 달려가는 것을 포기하도록 만드는 것처럼 우리가 생각하는 그런 생각 가운데 살아가는 일이 너무나 많아요. 여러분, 요한 칼빈도 그렇게 얘기한 적이 없어요. 우리 하나님께서 전적인 은혜로 전적인 부패 가운데 있는 자를 구원하셔서 저항할 수 없는 은혜, irresistible grace로 우리 사람들을 구원하셨다. 하나님의 선택과 예정에 의해서 그렇게 구원하셨다. 그러니 그 하나님의 저항할 수 없는 은혜 가운데서, 그리고 지금도 구원받은 자를 끌고 가는 하나님의 견인 가운데서 계속해서 성화의 삶에 몰두해야 된다, 집중해야 된다, 그렇게 얘기했거든요. 여러분, 요한 웨슬레는 무엇에 대해서 강조하는 사람이에요? 하나님의 은혜와 하나님의 절대주권에 대해서 강조한 사람이에요. 그 하나님의 절대주권과 하나님의 그 은혜 가운데서 계속해서 하나님의 백성은 거룩을 추구해야 돼요. 왜? 하나님의 백성의 유일한 표지가 있다면 그것은 거룩이기 때문에 그래요. 여러분, 그런데 그 부분이 영국 사회에 왔더니 영국 교회가 그 표대를 잃어버린 거예요. 거룩을 향해서 나아가지 않아요. 그리스도의 장성한 분량에 충만한 데 이르지 않으려고 해요. 그래서 영국 사회가 산업화되면서 교회, 그 자신의 고향을 떠나와서 대도시에 묻혀가면서 익명성 가운데 도덕성을 잃어버리고 거룩을 잃어버리고 살아가는 일들이 일어나는 거예요. 그래서 영국이 엄청난 부패 가운데 들어갑니다. 여러분, 부패 가운데 들어가고 부패 가운데 들어가면, 그러면 부패는 이 가난한 사람만 누리는 건가요? 그렇지 않아요. 힘이 있으면 그 힘을 가지고 더 큰 부패를 저지르는 게 인간의 본성이거든요. 그러면 프랑스처럼 혁명이 일어나야 해요. 혁명이 일어나야 돼요. 누군가가 들고 일어나고 칼을 쥐고 권력을 가진 사람, 많이 가진 사람을 끌어내린단 말이에요. 그게 프랑스의 민주혁명이었습니다. 그런데 영국도 그런 일이 일어날 만한데 왜 영국이 그런 일을 겪지 않습니까? 혁명이 일어나지 않습니까? 여러분, 그 당시에 이 혁명이 일어날 만한 영국의 역사를 연구하는 사람은 요한 웨슬레의 성결의 복음 때문이라고 이야기해요. 여러분, 제가 지금 얘기하는 건 고위층의 권력을 유지하기 위해서 성결이 필요합니다라는 것을 얘기하는 게 아니에요. 한 사회를 지탱하는 거룩한 힘이 있는데 그게 바로 성결이라는 것이죠. 여러분, 우리 한국 사회를 견디게 하는 능력이 성결인 줄로 믿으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여러분, 그 성결이 회복될 때에 이 나라를 향한 하나님의 기회가 다시 한번 주어지는 줄로 믿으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여러분, 요한 웨슬레가 이렇게 얘기할 수 있는 이유가 무엇이냐? 하나님의 말씀에 근거해서. 여러분, 로마서 6장 6장 1절 2절에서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그런즉 우리가 무슨 말을 하리요? 은혜를 더하게 하려고 죄에 거하겠느냐? 죄에 거할 수 없다고 얘기하는 거죠. 우리는 죄에 거할 수 없는 능력이 주어진 사람이라는 거예요. 죄에 대하여 죽은 우리가 어찌 그 가운데 더 살리요? 죄 가운데 더 살 수 없대요. 죄 가운데 왜 더 살 수 없습니까? 죄에 대해서 우리는 죽었기 때문에 그래요. 우리는 그리고 하나님께 대하여 산자가 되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죄가, 유혹이 우리 가운데 계속해서 우리를 유혹할 수 없는데 이제 더욱더 매혹할 수 없는 더 큰 것을 발견했는데 왜 그거에 그 가운데 계속해서 머무르냐는 것이죠. 여러분, 개 앞에 고기를, 뼈다귀를 갖다 놓으면 침을 질질 흘리고 거기에 관심을 갖고 주인이 잘 훈련되면 명령을 내리기 전까지는 그걸 물지 않지만 거기에 입을 대진 않지만 헥헥대면서 침을 흘립니다. 이게 바로 성결을 지향하지 않는, 푯대를 그리스도의 장성한 분량에 충만한 데까지를 바라보지 않는 우리 그리스도인, 그러나 세속적인 그리스도인의 문제라는 것이에요. 이 세상의 권세와 능력과 그리고 관계의 부요함과 그리고 물질을, 그것을 계속해서 쏘아보면 어떻게 됩니까? 계속해서 쳐다보면 먹고 싶고 갖고 싶고 취하고 싶고 누리고 싶어지는 게 인간이죠. 여러분, 그것에 대해서 관심을 갖게 되면 그래서 결국은 거기에 끌려가는 거예요. 그런데 우리는 죄에 대하여 죽었고 그리스도 하나님께 대하여 산 자잖아요. 그래서 하나님을 바라봐야 되는 거예요. 하나님을 바라보고 하나님을 의지하고 하나님을 사랑하고 그 하나님께 관심을 가질 때 이것에 대해서 흔들리지 않고 이것으로 말미암아, 이 땅의 것으로 말미암아 범죄하지 않는 거룩 가운데 들어갈 수 있다고 말씀하시는 것이죠. 우리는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이런 말씀을 받은 존재라는 것을 잊어버리면 안 됩니다. 죄가 너희를 주장하지 못하리니, 죄가 너희를 더 이상 끌고 지배하고 이끌고 가지 못하리니 라고 말하는 거예요. 죄로부터 해방되어 우리는 의의 종이 되었다, 그렇게 말씀하십니다. 여러분, 우리 요한일서 한번 보실게요. 요한일서에 우리가 죄인이라는 사실을 이야기해요. 죄인이라는 사실을 이야기해요. 여러분, 요한일서 1장 7절 한번 보겠습니다. 요한일서 1장 7절에 말씀하세요. 후반부에 보면 그 아들 예수의 피가 우리를 모든 죄에서 깨끗하게 하실 것이요. 무엇으로 말미암아? 사귐으로 말미암아. 하나님과 사귐으로 말미암아 예수의 피가 우리를 모든 죄에서 깨끗하게 하신대요. 여러분, 주님의 보혈이 우리를 깨끗하게 하는 줄로 믿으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런데 그 다음 절에 만일 우리가 죄가 없다고 말하면, 아, 죄 있다는 거네요. 죄 있다는 거네요. 여기 예수 그리스도의 피가 우리를 죄에서 깨끗하게 했는데도 죄가 있다는 말이네요. 네, 그렇게 받으실 수도 있는데 여러분, 이 얘기는 죄 없다라고 주장할 사람은 없으니까 예수 그리스도의 피로 나아가서 그 보혈의 은혜를 힘입어서 죄를 깨끗이 씻어야 됩니다라고 이야기하는 거예요. 그리고 여러분, 우리 또 8절에서 넘어가서 10절에도 써 있어요. 만일 우리가 범죄하지 아니하였다 하면, 우리 범죄했다는 것이죠. 범죄하지 않았다고 얘기하면 하나님을 거짓말하는 자로 만드는 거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는 범죄한 자로 우리 스스로를 여겨야 돼요. 우리는 죄인이에요. 우리는 죄를 지어요. 그런데 그것만 가지면, 그것만으로 이 본문 말씀을 딱 끝내면 안 돼요. 8절로 가야죠. 만일 우리가 우리 죄를 자백하면 저는 미쁘시고 의로우사 우리 죄를 사하시며, 사한다는 말은 용서한단 말이죠. 이 말은 죄를 용서하시고, 여러분, 예수님을 구주요 주님으로 믿을 때 우리 죄를 용서하시는 줄로 믿습니다. 그 이후에도 범죄하면, 우린 범죄할 수 있는 존재니까 범죄하면 우리는 또 그 죄를 가지고 주님 앞에 나아가 용서를 구하면 주님께서 우리를 용서하시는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그러나 본문은 거기서 끝나지 않아요. 8절은 거기서, 9절은 거기서 끝나지 않아요. 우리 죄를 자백하면 우리 죄를 사하시고 우리를 모든 불의에서 깨끗하게 하실 것이요. 불의, 다시 얘기해서 우리 안에 잠식되어 있는 그 죄를 우리가 죄를 자백할 때, 고백할 때, 회개할 때 우리 안에 있는 죄도 몰아가게 하시는, 물러가게 하시는, 떠나가게 하시는, 죄로부터 멀어지게 하시는 은혜를 우리에게 더하시는 줄로 믿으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래서 말씀하시잖아요. 2장 1절에 바로 이어지는 2장 1절에 뭐라고 말씀하십니까? 나의 자녀들아, 내가 이것을 너희에게 씀은 너희로 죄를 범하지 않게 하려 함이니. 죄를 범하지 않게 하려 함이니. 여러분, 요한웨슬레는 얘기해요. 그래서 모든 그리스도인은 살아있는 한 죄를 짓고 반드시 죄를 지어야 한다는 결론, 그것은 부인되어야 하고 죄를 짓지 않을 수 있는 상태 가운데, 그런 자리 가운데, 그 표대 가운데 그리스도의 장성한 분량에 충만한 데까지 이를 수 있다는 믿음을 가지고 달려가야 한다는 것이죠. 이룰 수 없다고 달려가지 않으면 그 경주를 끝낼 수 없어요. 중도 포기할 수밖에 없다는 것이죠. 주저앉지 말라는 거예요. 거룩이라는 그 목적, 그리스도의 장성한 분량에 충만한 데까지 이루기 위하여 넘어질 수 있죠. 쓰러질 수 있죠. 무너질 수 있죠. 그러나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을 의지해서 용서를 구하고, 용서를 구할 때 우리 안에 있는 죄를 물러가게 하시고 그 경주를, 거룩의 경주를 완주할 수 있도록 우리를 계속해서 이끌어 가시는 주님의 은혜를 경험할 수 있을 줄로 믿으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여러분, 고린도후서 7장 1절에 말씀하세요. 그런즉 사랑하는 자들아, 이 약속을 가진 우리가 하나님을 두려워하는 가운데서 거룩함을 온전히 이루어, 거룩함을 온전히 이루래요. 온전히 이루어 육과 영의 온갖 더러운 것에서 자신을 깨끗하게 하자. 바울이 이거 이룰 수 없는 건데 그걸 이루라고 우리에게 제시했다면 사기치는 거죠. 자기는 이룰 수 있는 것처럼 얘기하고 너희들은 못 이룬다고 얘기하는 거잖아요. 그리고 그 가운데 우리는 죄책감을 가지라고 그렇게 짓누르는 거죠. 그러나 이룰 수 있는 것을 우리에게 사도를 통해서 우리에게 제시한 줄로 믿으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하나님을 두려워하며 경외하며 사랑하는 가운데 거룩함을 온전히 이루어 육과 영의 온갖 더러운 것에서 자신을 깨끗하게 하는 그리스도인을 하나님은 오늘 이 땅 가운데 보시기를 원하십니다. 이게 바로 산제사의 삶을 살아가는 것이죠. 여러분, 세상이 이 땅 가운데, 교회 가운데 낭망하는 것이 무엇입니까? 너나 나나 똑같다고, 너나 나나 죄인이고, 너나 나나 더럽고, 너나 나나 돈 좋아하고 권력 좋아하고 육체적인 것을 좋아한다고 그렇게 우리를 무시하잖아요. 여러분, 우리가 달라져야 됩니다. 우리가 그리스도의 장성한 분량에 충만한데 그 표대를 향하여 우리 아직 연약하고 작을지라도 달려가는 것을 멈추지 않으면 어느 순간 청년이 되어 죄를 이기는 삶을 살아가고 아비가 되어 태초부터 계셨던 우리 하나님의 놀랍고도 위대한 섭리를 깨달아 하는 성숙한 자로 그리스도의 장성한 분량에 충만한 데까지 더욱더 가까이 한 걸음 한 걸음 나아가는, 그리고 그 표대 결승점을 바라보는 은총을 우리에게 허락하실 줄로 믿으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 거룩의 사람 되게 하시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 하나님의 백성은 거룩한 백성입니다. 성결한 백성입니다. 우리는 성결한 성결교회입니다. 하나님, 거룩에 대한 목적을 잊어버리지 않고 마음 가운데 두고 그리스도를 그리워하며 하늘의 하나님을 바라보며 은혜를 구하며 성령님의 도우심을 구하며 거룩을 추구하는 우리들 다 될 수 있도록 주님 우리를 붙들어 주시고 인도하옵소서. 예수님 이름 받들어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